저리 가. 안 돼. 가. 아니야. 가. 저리 가. 저리 가세요. 내려가. 야, 안 돼. 내려가. <laughs> 내려가. 내려가. 저리 가주실래요? 금이? 내려가. 오지 마. <laughs> 야, 내려가. 금이 가, 저리 가. 저리 가. 안 돼. 금이 내려가. 안 돼. 저리 가. 가, 저리 가. 은희야, 내려가. 아니야. 은희 내려가. 어디 올라와. 내려가. 은희 내려가. 내려가. 은희 내려가. 내려가. 가. 내려가. 이놈. 응?